났는데 요걸 좀 보면 중간 발효 거는 잘 됐는데 뭐가 잘못됐냐? 둥글리기가 잘 됐을 것 같아? 좀 못 됐을 것 같아?
못 됐을 것 같아요.
둥글리기가 결이 있지.
그럼 얘 거예요.
이런 결이 없게끔 윗면은 어떻게 해줘야 돼?
깔끔하게.
쟤들 둘, 둘이 저 왜 꼼냥꼼냥거려?
아우 어머 진짜
다 해야지.
야, 김도훈!
아우 진짜 이거 건질 수도 없고.
너 일로 와. 너 자꾸 미연이 방해할래?
우리는 이런 괜찮아.
야, 밀가루 뿌려.
쟤 자꾸 꼼냥꼼냥거려.
아, 김도훈, 너 진짜
이게 근데 위에가 왜 깔끔해야 돼? 지원아, 이거 위에가 왜 이렇게 깔끔해야 돼?
좋아?
잘 밀,
그러잖아. 둥글리기 할 때 위에를 깔끔하게 만들라고 하잖아.
너 힘들 때 전화. 헤어져.
<laughs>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냐고, 깔끔하게 하냐고.
안 찢어지는
맞지?
잘 밀기 위해서.
그렇지. 이스트가 발효가 하면은 항상 뭐가 나온다? 씨오투 나오고, 그 다음 뭐 나와? 뭐 나와?
탄산 가스.
그래, 씨오투. 어. 씨오투하고 탄산하고 너들 이산화탄소하고 같아, 틀려?
아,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왜 틀리면 뭐가?
다르잖아요. 성분.
왜?
충분히
이유해봐.
애초에 씨오투랑 그 탄산가스랑
호날두.
탄산이
탄산가스랑 이산화탄소랑 공식 자체가 틀린데.
그래. 그럼 탄산에 대한
탄산
화학식을 이야기해, 얘기해봐. 그걸 알아야지.
C E H E O E.
어?
야, 이 녀석. 거기서 까불지 말고 대답
매철대.
씨이?
O E.
탄산은 씨오쓰리가 들어가면 탄산이야. 씨오쓰리. 어, 씨오투가 이산화탄소고.
지금 이 정도면 될까요?
윗면이
자기야, 이것 좀 치워주실래요?
조용 조용 깔끔하면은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발효를 하면은 탄산가스가 나오면은 얘가 도망을 못 가게 얘가 딱 막아줘야만이 어떻게 돼? 부풀어 오르는 거야.
음.
그러면은 탄산가스 나오지. 그러면은 빵은 또 탄산가스가 나오면 또 나오는 게 뭐가 있어? 알코올 있지. 알코올은 어디에 연관이 돼? 빵의 풍미에 연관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숙성을 하는 이유가 그거야. 오래도록 놔두면 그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빵의 풍미가 점점 깊어진다는 얘기야.
와, 이건 진짜 좋은 지식이다.
쟤 좀 뭐, 얘 좀 어떻게 좀 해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나와? 물이 나오지.
네, 그렇죠.
그럼 물은 왜 그런가 하면은 비닐을 딱 씌워 놓으면은 비닐 표면에 보면은 그렇지, 물방울 같이 생기는 거지.
네, 네.
그거는 이 안에 효모가 들어가가지고 호흡을 한다는 얘기야.
어, 거의 효모 아이들인데요?
어머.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발효를 비닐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놔두면 요 밑에는 어떻게 돼? 끈적끈적한 거야. 왜? 그 물 때문에. 그러면은 얘를 성형을 하려면 어떻게 돼? 항상 가루 있는데 어떻게 돼? 그렇지. 가루를 뭉쳐가지고 해야만이 내 손에 달라붙지 않는 거야. 그 이 얘기를 왜 해주는가 하면은 지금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는 행위들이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마. 그 의미에 의해서 지금 얘기를 다시 한번 해주는 거야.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가루를 뭉치고 하는 거야. 이유 없이 가루 뭉치는 건 아니야. 근데 가루는 많이 뭉치면 안 되지. 적당하게 뭉쳐야 되는 거야.
예, 그죠, 맞죠?
자, 오늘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겹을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접어줄 거야.
아,
이렇게 다 녹음된다. 너 유튜브에 올라간다. 너 그 사진 너 잘못하면 나온다. 사진 안 나올 것 같으면 옷 제대로 입고 있어.
지금 이것도 나오는 거잖아.
나오는 거야.
지금 이것도 나오는 거잖아.
그래, 그대로 나오는 거야. 자, 반에서 밑으로, 반에서 위로 하는데, 쌤이 저번에 얘기한 게 완전 끝까지 해가지고 밑에를 이렇게 누르지 말라고 했다.
네네. 네. 아,
그냥 요 정도 끝에 정도 갔으면 여기도 쏴봐. 그냥 굴려버려 그냥. 그런 다음에 이 밀대를 밀면은 여기 중앙에 있는 공기들이 다 어디가 맺히는가 하면 끝에가 맺히는 거야.
음,
그지? 그러면은 이걸 그대로 가져가 가지고 빵을 만들면 이 큰 기공들이 안에 나중에 어떻게 돼? 큰 기공을 만들기 때문에 손으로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눌러 가지고 그 기공마저 없애줘야 돼. 근데 이 원래는 빵이라는 거는 이런 의미가 솔직히 필요 없어.
음,
그냥 만들어 먹기만 하면 돼. 맛있게.
그쵸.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식빵이라는 개념을 꼭 사람들이 만들어 가지고 그 개념에 집어넣는데, 원래 빵을 재미있게 만든다는 거는 그냥 내 스스로 그냥 내 영감대로 만들어 가지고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사회가 이제 그런 걸 이제 조금 용납 안 하는 부분이 있지. 어떤 틀을 만들어 가지고 식빵은 요렇게 해야 된다, 빵은 요렇게 해야 된다, 그런 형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음, 그렇게,
그리고 그런 걸로 인해서 또 장사를 하잖아.
음, 괜찮네.
남들 눈에 조금 보기 좋게끔 만들어야만이 돈을 지불을 해가지고 반드시 사잖아.
음, 보기 좋은 게 먹기 좋다고.
그렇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게 맞추기 위해서 그런 거지. 솔직히 내가 재미로 그냥 취미생활로 빵을 만든다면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그냥 이스트 넣고 그냥 자유롭게 구워 먹기만 하면 돼.
음,
그러니까 빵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좀 원래 좀 줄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 자, 요번에는 저번하고 틀린 게 이제는 요 틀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빵이 이제 이쁘게 나오려면, 전에는 쌤이 그냥 하나씩 하나씩 설명했지만 지금 그렇게 안 한다. 무조건 세 개를 먼저 밀어가지고 똑같은 높이 똑같은 크기를 맞춰. 뒤에 잘 들어라, 너들.
잘 들어, 집중, 집중!
너들 저번에 했는 것처럼 아예 아니다.
자, 처음에, 처음에 요 정도 했으면은 두 번째도 내가 밀어가지고 놔둘 때는 요 정도 크기가 돼야 돼, 안 돼? 돼야 된다.
해야 되죠.
그래야 요 안에 들어갔을 때 크기가 일정하게 되는 거야.
네.
반드시 한번 밀고 아래도 한번 밀고 떼가지고 가루 조금 뭉치고, 대신 머릿속으로는 앞과 뒤는 반드시 기억을 잘 해놔야 된다. 자, 선생님은 편하게 위해서 뒤로 이렇게 놔둘게.
네.
또 한번. 자, 이제 세 개를 만들었어요. 자, 크기가 안 맞으면 여기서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놔야 된다. 제일 먼저 여기 있지? 자, 여기 삼분의 일. 그지? 얘 완전히 이렇게 오지 말라고 했지.
네.
여기 한 삼분의 어, 이보다는 조금 큰, 더 이쪽으로.
음.
그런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눌러.
반보다 살짝 더 옆으로.
음. 자, 다음에 만드는 것도 요 정도 크기가 똑같이 나와야 돼.
네.
만약에 내가 봐봐. 내가 빵을 만들었는데 처음에 거는 요 정도 크기하고 두 번째는 이 정도 크기하고 내가 이렇게 말아가 빵을 여기서 넣어가지고 만들었다.
네.
그럼 이 두 개가 발효가 되는 게 똑같을 것 같아, 틀릴 것 같아? 틀려.
들리죠?
그러면 세 개를 어떻게 맞춰야 돼?
똑같이.
같이 맞춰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같이 맞추려면은 일단 어차피 이 틀 안에는 몇 개 들어가? 세 개 들어가기 때문에 세 개를 먼저 만들어 놓기만 하면 돼, 먼저. 지금 요거 한 번 더 밀어주는 거는 내가 이거 왜 밀어주는 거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두께를 똑같이 맞추려고 하는 거야.
음, 두께 조절이네요. 두께 조절.
음.
약간 당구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네요, 그러면.
당구?
네.
그렇지. 당구 이래 공이 있으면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공이 가는 게 틀리잖아.
네. 네, 그죠.
자, 많은 거는 뭐 밑에서 말아도 되고 위에서 말아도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위에서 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위에서 마는 거고.
그죠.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야지 뭔가 더 느낌이 스무스하잖아요, 선생님.
어. 음. 저 뭐야, 유튜브를 보면은 다른 선생님들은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많이 이렇게 가르쳐, 가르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조금 문제시하는데, 봐이 요렇게 접으면은 요 안에 뭐가 생겨?
공기.
봐봐. 뭐가 생겨?
구멍.
공, 공간이 생기지. 근데 이걸 진짜 다 없애야 된다. 이걸 하려면은. 이걸 안 하고 그대로 말아버리면 여기가 뭐가 생겨? 빵이 나중에 할 때 큰 공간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약간
식빵을 왜 밀대로 밀어줘?
구멍.
구멍을 없애기 위해서. 구멍이 나오면 안 되니까. 공기가 나오면 안 되니까.
아니지. 안에 있는 공기의 기공을 조밀하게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한 거야.
네.
식빵 먹어보면은 빵, 기존 나머지 빵들하고 좀 틀린 게 좀 퍽퍽한 느낌이 안 들어. 그지?
네.
크림빵이나 이런 건 되게 부드럽고 맛있잖아. 근데 식빵은 먹으면 어때? 좀 퍽퍽하지 않아?
네.
기공이 되게 작잖아.
음, 많이 생 거의 질소네요.
그 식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 질소 과자 그런 것처럼 빵도.
그럼 자, 요렇게 할 때는 요렇게 해가지고 뒤로 살짝 미는 거야. 요렇게 뒤로 집어넣어주고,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옆면은 항상 일직선으로 들어가야 된다.
네.
끝까지.
살짝 좀 집어넣어주고 옆에.
그 다음에 끝에는 살짝 이렇게 이 모양이 이상하다. 자, 말리는 건 잘 봐야 된다. 지금 요렇게 말렸지.
네.
다음에도 요렇게 똑같은 모양이 말려주는 거야.
똑같이 들어가야죠.
자, 요런 거 할 때는 요 안에 기공 죽이고 살짝, 어, 요렇게 해가지고 살짝 밀듯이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 자, 요, 보이지? 어, 요렇게 되는 거지. 내가 보기에는 이게 가장 클 것 같은데. 자, 요 식으로 돌아갔으니까 얘도 어떻게 돼? 그런 식으로 그대로 집어넣어줘야지. 자, 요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위에는 어떻게 돼? 한번 주먹을, 주먹을 딱 쥐고 주먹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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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를 눌러주는 거예요. 대신 위에 간격은 세 개가 일정하게 들어가야 된다. 이게 일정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한쪽 튀어나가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얘는 어디까지 키워야 돼?
펜 아래 일 센티미터.
어? 펜 아래 일 센티미터?
펜 위.
펜 위로 일 센티미터. 그렇게 밀면 돼. 자, 시작.